자, 제가 잠깐 또 육성 예쁘지 않은 목소리 듣는 이유는 우리 명상 가부좌 어떻게 하면 편안할까요? 저는 누워서 수면 명상 많이 하고요. 왜냐면 전 요가를 하기 때문에 이미 충분한 그 호흡과 몸에 전이가 일어났기 때문에 저는 주로 이렇게 가부좌 틀고 앉아서 하진 않아요. 이제 가부좌 틀고 앉아서 하게 되면 잠깐 한 10분, 20분, 30분 안 넘기려고 노력을 하고요. 저는 그냥 바로 수면에 다운됩니다. 그러면 뭐 휴식 타임이나 수면 타임 때 좀 자각몽 형식으로 지금은 나타나는 상태라서 제가 이렇게 명상을 많이 해야 되고 이러는 상태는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또 질문해 주신 분이 있어서 가부좌가 예쁘지 않다, 불편하다라고 얘기하신 분이 있으셔가지고 그거 조금 제가 저만의 팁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좀 편안히 가부좌 트는 거 좋아하신 분들은 좀 편안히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요런 방석 같은 거 있으시면 좋고요. 이렇게 뒤에다 살짝 받쳐서 이렇게 살짝 앞으로 저기 하시면 좋고요. 더 좋은 거는 매트예요. 이 매트를 3분의 1 지점까지 접어요. 3분의 1 지점까지 접고 한 번 또 접고 이렇게 세 번 정도 접으세요. 그러면 요 정도의 높이가 나오거든요. 요 정도 높이. 그러면 엉덩이를 이렇게 여기에다 얹어서 이렇게 앉으시면 이렇게 자동적으로 몸이 앞으로 살짝 가지면서 척추가 펴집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척추를 곧게 펴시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명상하시면 되는데 이게 초보자님들은 이렇게 자꾸 이렇게 구부러지잖아요. 그래서 이거 정말 벽을 이용하면 좋아요. 그래서 매트나 방석을 엉덩이 아래쪽에 편안한 위치에 두시고요. 초보자님들은 이렇게 벽 쪽에 두시고요.
이렇게 허리를 머리서부터 뒤통수서부터 등, 엉덩이까지 벽에 붙여보세요. 그리고 나서 살짝 여기가 한 뼘 정도, 손 하나 정도 데려가는 허리를 살짝만 세우세요. 너무 많이 이렇게 하면 힘들거든요. 어차피 뒤쪽에 이 매트나 방석이 받쳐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척추가 펴지기 때문에 무리해서 이렇게 신전하실 필요 없고 편안한 게 좋거든요. 바르게 피는 게 중요한 거지. 그래서 이렇게 벽에 기대고 하시면 좋아요. 자법은 본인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엄지 집게 끝에 끝마디만 만나게 하셔도 되고, 두 번째 마디로 들어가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본인이 편하신 대로 하고, 엄지 첫 마디 쪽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엄지 끝마디 있잖아요. 여기가 영적으로 영성에 많이 좀 실질적으로 관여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으시고 그냥 편안한 위치 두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벽에 기대면요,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어깨 등까지 편안하게 견갑골까지 다 등에 붙일 수가 있어서 자세가 흐트러지는 일이 아무래도 줄어들겠죠? 그러면 이제 초보자님들이나 좀 가부좌하고 앉는 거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많이 도움되실 거고요. 우리가 가부좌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 고관절 엉덩이 높이에요. 사람에 따라서 이게 이제 고관절이 열린 분도 있고 덜 열린 분도 있어서 이 가부좌라면 저처럼 이렇게 다 무릎이 안 닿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대부분 보통 이렇게 좀 뜨는 분들이 많아요. 그것도 이게 또 한쪽은 높고 한쪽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뜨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거는 본인의 골반의 비대칭이에요. 고관절의 비대칭이니까 골반이 이게 좀 이렇게 교정이 좀 불균형해서 몸이 밸런스가 안 맞아서 그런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하시고요. 이렇게 올라간 쪽 있잖아요. 이게 올라가신 쪽은 조금 더 앞으로 바닥에 내리셔서 앞으로 이거 보세요. 좀 내려가지죠. 이렇게 해서 중요한 게 본인이 이 높이가 이쪽 다리와 맞아질 때까지 얘를 좀 내보내셔야 돼요. 이렇게 보면 조금 맞아들어지거든요.
Sitaram, Sitaram,
저는 지금 이게 다 내려가셔서 그런데 이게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하시면 맞아 들어가집니다. 그래서 이 발 뒤꿈치가 회음부 앞쪽으로 오잖아요. 그 위치 선에서 본인이 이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고관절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엉덩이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조금 조금씩 나가보세요. 그러면 이제 위치가 맞는 부분이 있어요. 높이가. 그럼 그 상태에서 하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그리고 괜히 이 결가부좌 이거 파드마사나 연꽃 자세가 멋있긴 하고 좋긴 한데요. 저도 이렇게 하고 한 15분, 20분, 30분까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그 발목이 안 좋으시거나 이 가부좌가 힘드신 분들한테 엄청난 고문이거든요. 요가는, 우리 명상은 편안하자고 하는 건데 힘들게 하는 게 아니에요. 힐링하고 스트레스 푸는 시간이기 때문에 운동하는 시간이 아니잖아요. 호흡하고 나의 내면의 호흡과 내 몸이 하나가 되는 그런 기분 좋은 시간인데 이게 힘들게 이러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거에 반연꽃 자세가 있어요. 파드마사나 반연꽃 자세가 뭐냐면 이렇게 내리셔서 보통 이제 한 다리 올리고 뭐 얘 다리는 여기다 이제 끼워 넣어서 뭐 이렇게 해서 반씩 하기도 해요. 근데 중요한 게 이 발을 여기다 끼워 올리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 무릎 위치가 맞아야만 이 고관절 위치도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건 엉덩이 높이, 고관절 높이예요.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내가 파드마사나를 좀 하고 이렇게 나는 이렇게 하는 게 편해 이런 분들은 이 무릎의 양쪽 높이를 좀 생각하셔서 같은 위치에 있도록 앉는 게 좋으시고요. 여기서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자세는 다리를 이렇게 좀 내리시면, 자, 요 안에 있는 다리가 회음부 앞쪽에 두시고요. 이 다리는 그 앞에 가운데 라인, 같은 라인에 회음부 앞쪽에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두시면 돼요. 전 이렇게 하고 많이 해요. 편안하게. 가끔가다 제가 벽에서 하는 영상 올라올 거예요. 전 이렇게 해요. 편안하게. 머리서부터 견갑, 엉덩이 바닥에 붙이고요. 이렇게 되면 뒤통수가 붙게 되면 살짝 고개가 숙여지기 때문에 자동 목을 조이는 잘라반다가 살짝 돼요. 이 상태로 저는 해요.
제가 조금 건망증이 있는 날은 이렇게 깍지 껴서 이렇게 링을 잡고요. 그렇지 않은 날은 저는 대부분 이렇게 영적인 것을 위해서 이제 이쪽 끝에 엄지손 마지막 마디에 안쪽에 두 번째 손가락을 놓고 이렇게 많이 하고요. 좀 제가 완전한 것을 원할 때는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여기에 저의 에너지를 모아서, 에너지체를 모아서 이렇게 제게 호흡과 제게 이 동그란 구체 안으로, 손으로 만든 구체 안으로 제가 집중합니다. 예, 저는 이렇게 호흡하고 또 이 다리 이렇게 했을 때 이것도 불편한 분들 있을 수 있으면 불편한 다리 안쪽으로 가져올 게 아니라 그냥 편하신 다리를 안쪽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위치는 이렇게 서로 무릎의 높낮이가 맞도록 노력하시면 돼요. 이거는 꼭 굳이 땅에 닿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되더라도 본인이 편하신 고관절 각도면 되고요. 이쪽 뒤 엉덩이가 척추가 쉬지 않는 게 중요하니까, 틀어지지 않는 게 중요하니까 골반 균형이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신경 쓰시면 되고요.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내가 약간 나는 반결과 부자 할 거야 하는 분들 이렇게 까 올리셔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요. 이거 힘들어요, 발목. 저는 뭐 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래요. 사람마다 다 관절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주로 이렇게 편안하게 바닥에 내리고 이렇게 한다는 거. 요거 중요하고, 또 초보자님들은 이렇게 매트를 말거나 이렇게 쿠션 같은 거 방석 두 번 접어서 엉덩이 쪽에 두고 하시면 이렇게 허리가 펴져서, 왜냐면 방석 덕분에 살짝 앞으로 이렇게 엉덩이가 살짝 떠지면서 다리는 다리대로 고관절이 골반이 균형이 맞춰지고요. 허리는 허리대로 이렇게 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엉덩이도 배기지 않아서 좋아요. 일단은 우리 중장년 남자나 여자분들은 우리 하관절이 약해지기 때문에 딱딱한 데 앉는 거는 사실 조금 많이 조심해야 되는 나이이기 때문에 우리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매트도 좀 쿠션 있는 매트를 접어서 앉으시는 게 좋고요. 우리 또 이렇게 방석 같은 거 많이 도움 받으시면 여러분 명상하시는 데 많이 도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다는 것을, 정상 자세를 반연꽃 자세, 파드마 자세를 한다는 것을 여러분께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도움 되셨을까요?
도움 되셨죠? 조금 감사하고요. 오갱이고요. 여러분, 제가 뭐라 그랬어요? 명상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하셔라. 그 시간에 무엇 하셔라? 운동하셔라 라고 말씀드렸고요. 제가 일요일이나 월요일쯤에는 우리 그 상단전이 뜬 분들 위해서 하단전을 강화하는 차크라 운동 요가 자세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갱이었습니다.
Sitaram, Sitaram.